손님한테 고해성사를 했습니다. 제가 수직 마름모로 잘못 나와서 구노메로 다시 누벼갖고 좀 늦어졌습니다 얘기하니까 손님 하는 말이 수직 마름모가 맞다고 하시는 겁니다.
뭐지?
자, 휴가 시즌 두 번째 영상 특주 호구를 또 한번 소개시켜드릴 시간이 왔습니다. 이번 제품은 이푼 쿠노메. 다행히 손님이 굉장히 많이 시간 할애를 해주셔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어요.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푼 쿠노메 사시인데 테마가 원래 베이직이 보통 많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보이시죠? 콘입니다. 콘. 콘에 이게 또 어떻게 보면 또 업데이트된 버전이에요. 예전보다 비늘 모양이라고 하나 바늘 모양이라고 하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얇아졌습니다. 제품이 저희 제품이긴 한데 그 전일본 무도구의 제품과 좀 굉장히 좀 흡사하다고 느껴지는 게 아고를 좀 요즘 저희가 얄쌍하게 빼고 있거든요. 아고를. 그 다음에 역시나 아토마3에 지금 콘 테마를 넣으니까 와, 장난 아닙니다 진짜. 옆에서 봤을 때 마귀 같은 그런 포. 당연히 A코스로 돼 있으니까 뭐 와, 멋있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좀 착각을 해갖고 쿠노메 포달 하나를 더 누빈 겁니다. 이제 손님한테 고해성사를 했습니다. 제가 수직 마름모로 잘못 나와서 구노메로 다시 누벼갖고 좀 늦어졌습니다 얘기하니까 손님 하는 말이 수직 마름모가 맞다고 하시는 겁니다.
뭐지?
어차피 두 개가 나왔으니까 원하시는 걸로 select을 하셔라. 결국 근데 구노메로 선택을 하셨어요. 자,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지만 이 제품은 뒤쪽이 정말 또 ART입니다. 뒤쪽이 이렇게 빨간색 잠자리로 돼 있어요. 샤무드 실리콘 같은 인조가죽이 아니고 인덴입니다. 이거 다 지금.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귀 밑으로는 지금 쿠노메 사시가 되어 있고 당연히 A코스이기 때문에 우리 손님의 얼굴 폭에 맞춰서 이렇게 호화도 굉장히 좀 갸름하게 돼 있어요. 네, 1312 나옵니다. 지금 1310. 그러니까 머리 사이즈 66.5시고 수제호구니까 당연히 명금이 올티탄이죠. 이 정도면 딱 전 적당한 무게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가볍지도 않고 무겁지도 않고. 날개 길이는 지금도 이제 어떤 그 혼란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현재 15.5. 호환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호환도 역시 테마 자체는 콘으로 되어 있죠. 콘 되어 있고 이름표 같은 경우 이렇게 빨강색으로 밖에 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모자이크 해주십시오. 자, 호환 가다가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저희 쪽에서 계속 최적의 가다를 찾기 위해서 노력 중인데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래도 신가다로 적용이 돼갖고 바닥이나 이런 부분들이 그래도 많이 안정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호환 같은 경우는 제가 일단은 제 사이즈랑 지금 정확한 사이즈인데 똑같은 사이즈인데 어우, 야, 지금 보이십니까? 아시죠? 저는 세현 거라도 나쁜 거는 제가 좋다고 얘기 안 합니다. 아예 영상 자체 안 올린. 그리고 여러분들 뭐 항상 아시겠지만은 세현 수제호구 같은 경우는 포단, 모면지 같은 경우 100% 다 무지염입니다. 저희가 무지염 외에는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이 갑상의 특이점은 뭐냐면은, 자, 역시 오비가 짧다. 자, 오비가 짧죠. 오비가 지금 8.4 나옵니다. 8.4, 8.5. 업체들마다 다르긴 하지만은 높이가 10 아니면 12 정도 나오는데 이게 지금 8.5 정도 나옵니다. 가자리 같은 경우가 지금 7단입니다. 보시게 되면 귀무자 같은 경우가 6단 나가죠. 일본에서도 6단 이상은 잘 안 올라가요. 지금 그 다음에 우리 요 갑상 밑에 아래쪽 오탈의 테마가 좌우로 이렇게 삐죽삐죽한 이런 테마죠. 이것도 손님이 지금 직접 select을 해주신 부분이고 밑에 스미 자체도 손님이 select을 해주신 거거든요. 뒤쪽 보시게 되면은 아까와 동일하게 빨간색 잠자리 인덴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비가 좀 들 겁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 손님도 분명히 옵션비를 추가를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인덴 장식을 넣으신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은 갑상도 두 개입니다. 아까 면부동도 제가 수직 마름모가 하나가 있었고, 제가 좀 착각을 해갖고 이 손님한테 쿠노메가 나가는데 갑상도 마찬가지로 수직 마름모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느질 차이인데 개인 취향이라고 봅니다. 이게 뭐 수직 마름모가 뭐 좀 더 부드럽고 그런 거를 느끼기에는 초인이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눈 감고 지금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봐도 미세하게 이게 좀 부드럽긴 해요. 미세하게 초인이지 않을까. 근데 뭐 이게 뭐 미세하게 부드럽다 해서 뭐 검도를 뭐 잘할 수 있냐, 그것도 아니고 개인 취향입니다, 이거는. 네. 자, 오랜만에 이렇게 특주 제품들을 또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특주 세트를 한번 보여드렸고, 이런 시간이 좀 자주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자주 이런 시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즐거운 한 주 되시고 불금 되십시오.
Victory and challenge. SEHYUN.